자, 자, 지금 일단 팀 나눌 건데, 음, 자, 한 명씩 데려가는 걸로 할까요? 어, 일단 마초병대랑, 마초병대 팀, 그리고 간딜바형 팀.
오케이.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딴 사람
<laughs> 자, 자, 그래서, 자, 일단,
제가 서포터로 가고 싶은데.
이거 친구.
형님, 형님 대충 아시겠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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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이제 형님이, 저는 그래도 좀 다 알잖아요. 누구 조합을 짜야 될지 많이 보신 분들이라. 형님이 먼저 선픽을 가져가고, 제가 후픽으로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말했.
여러분들, 아, 이거 참. 이거 무조건 이겼지 뭐. 신 내전을 또 한번 이기고 가야던지 해야지. 어. 저 라인전 찍겠다는 생각이네.
제가 초가스, 초가스 전도해드릴,
어. 점화가 있으면, 저, 저, 점화가 있으면 내가 top갱을 무조건 가야 되는데, 이거.
제가 전도해드릴게요, 초가스. 좋은 거.
네, 일단 위쪽으로 먼저 가서, 어, 어, 그걸 뒷게.
아, 돈 줬다. 또 준, 또 준다, 또 준다.
아, 안 돼. 아, 안 돼! <laughs> 진짜. 아니요.
돈 또 많이 준다.
미안해. 어, 어, 많이 나는데? 생각보다?
돈.
강, 강타가 없어가지고.
삼이에요, 삼.
어, 괜찮아요. 아. 미니언 한 마리만 잡으면
눈도 없어요, 아직.
저, 저 못타요?
할 수 있어요.
아, 차지 말지.
스턴.
어, 아, 아!
차지 마시지.
스턴 먹였. 아, 세다.
잠깐만. 어휴, 어휴, 아, 왜, 왜 나야? 아니, 타워가 왜 나야? 아니, 왜 타워가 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아, 콜 노플. 콜 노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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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네?
아니, 맞춤 왜?
맞췄네.
어, 잠깐만. 괜찮아, 걱정하지 마.
맞춘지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
잠깐만.
오.
오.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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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봤지? 튀기 전문, 전문 배우.
똥똥
<laughs> 자, 가자. 가자, 노바님. 노바님 가요. 약간, 약간, 가, 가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나 믿어. 오케이.
이거 당구, 당구?
가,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지금. 느낌 있잖아.
어떤 느낌? 더 죽을 것 같은 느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우와!
피해야 돼.
좋았어, 좋았어. 미끼 개, 미끼 개군? 어, 나 갈 죽는 줄 알았다. 이거, 괜찮은데? 오, 근데 나야, 나 이지, 이재영만큼 질렀어. 길바형만큼. 아, 그럼요. 조경형 못 봤어요? 아, 지금 마지막에 그, 샥, 첼파 죽이고, 그리고 간딜반한테 썼지만 간딜반한테 죽었지.
It's always a good time then.